오늘은 네이프 블렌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레버를 닫은 상태로 square shape으로 가이드를 만들어줍니다. 레버를 열고 오 밀리미터 정도 올려서 커트해줍니다. 삼 밀리미터 가드를 사용하여 레버를 닫고 동일하게 오 밀리미터 위로 커트해줍니다. 삼 밀리미터 가드에 레버를 다 열어준 채로 동일하게 오 밀리미터 위로 커트해줍니다. Clipper overcomb으로 블렌딩한 부분과 윗부분을 연결하여 커트해줍니다. Trimmer로 라인을 정리하여 줍니다. 라인을 정리했을 때 블렌딩이 더욱 선명해집니다. Singling으로 튀어나온 요철을 정리하고 thinning으로 명암을 미세하게 조절하여 줍니다. 완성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